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 골드버튼을 받다. 23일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서 임영웅 100만 구독 골드버튼 드디어 받다 라는 영상이 게재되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유튜브 골드버튼 언박싱을 찍는 임영웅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첫 영상을 2016년 12월 당신이 좋아 커버 영상을 올렸는데 이렇게 골드버튼을 받게 되다니 실감이 나지 않는다고 임영웅은 말했습니다. 골드버튼은 나랑 다른 세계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부러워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골드버튼을 받으니 1000만 구독자가 되면 받을 수 있는 다이아몬드 버튼까지 달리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3월 구독자 10만을 돌파하면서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 그 이후 7개월 만에 구독자가 빠르게 늘면서 100만 고지를 돌파해서 골드 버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임영웅 채널이 1000만이 넘는 구독자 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임영웅 채널에 1000만 구독자를 모으기 위해 힘을 쓰기로 해요. 우리들에게 삶의 즐거움을 주는 임영웅 가수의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1000만 구독자 수가 달성될 때까지 널리 널리 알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구독 버튼을 꾹 누르도록 응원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더욱더 젊어지고 건강하시고 임영웅 채널을 응원합시다. 감사합니다.